안녕하세요. 성경 통독을 위한 성경개요. 오늘은 에스더입니다. 에스더는 페르시아어로 별이란 의미이고 원래 히브리 이름인 하사다는 은매화라는 뜻입니다. 에스라서에서는 일 차 귀환과 이 차 귀환이 이루어지고 있는 내용을 다루고 성전이 재건되는 과정을 기록하고 있음을 살펴보았습니다. 에스더서는 이렇게 일 차, 이 차 귀환 중간쯤에 아직 돌아오지 않고 페르시아에 남아있던 유대인들이 페르시아에서 겪었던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스라 느헤미야가 본국으로 귀환한 유대인들의 역사를 다루고 있다면 에스더서는 고국으로 귀환하지 않고 페르시아에 남아있기로 결정하고 살아가는 유대인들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것이죠. 에스더의 배경은 장소로는 페르시아 수산궁이고 시기적으로는 아하수에로 왕이 다스릴 때입니다. 아, 아하수에로는 어, 히브리어이고 또 헬라어로는 크세르크세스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영화 삼백에 나오는 페르시아의 왕이죠. 에스더서에는 부림절이라는 절기가 만들어집니다. 어, 부림이라는 뜻은 어, 주사위를 던지다, 제비를 뽑다라는 의미의 부르에서 나온 말입니다. 하만이 유대인들을 멸절할 날을 제비 뽑아 정했는데 그것이 변하여 구원의 날이 됐다. 이 사건에서 유래된 것이죠. 즉 부림절은 이방 땅에서 멸절될 위기에 있었던 유대인들이 몰살 위기에서 벗어나게 된 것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하나님은 우연처럼 보이는 상황 속에서 개입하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받게 하시는 것이죠. 에스더서는 육 장 일 절을 기점으로 대반전을 이루고 있습니다. 아하수에로의 총애를 받고 있던 하만이 모르드개를 증오해서 모든 유대인들을 죽이려는 음모와 또 하나님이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사용하셔서 유대인을 위기에서 구원해 주시는 모습으로 반전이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에스더서에는 우연처럼 보이는 일들과 역설적 반전이 계속해서 이어지게 됩니다. 이런 우연처럼 보이는 역설들은 몇 가지 사건을 살펴보면 이런 내용들입니다. 왕후 에스, 와스디가 왕의 요구를 거절하게 되어 폐위되고 그 자리에 에스더가 왕비로 선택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을 살해하려는 음모를 모르드개가 우연히 알게 되어 고하게 된 사건도 있었습니다. 아하수에로가 불면증으로 잠을 이루지 못하다가 우연히 왕실 연대기를 읽고 모르드개의 충성심으로 목숨을 건지게 된 것과 그에게 아무런 보상도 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아하수에로가 모르드개에게 포상하려는 순간 우연히 하만이 입궁을 하게 되는 사건도 나옵니다. 하만이 에스더에게 목숨을 구걸하는 순간 우연히 에스더의 방에 들어왔던 왕이 하만이 에스더를 겁탈하는 것으로 오해하게 되어서 어, 하만이 위기를 만나게 되는 사건도 나타나게 됩니다. 또 모르드개를 메어달 나무에 하만이 매달려 죽게 되는 그러한 사건도 이루어지게 되죠. 이렇게 하나님은 우연처럼 보이는 사건 속에 반전의 반전을 일으키면서 세밀하게 역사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모르드개와 에스더의 믿음의 용기가 또한 이 상황을 역전시키는 데 쓰임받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위기를 만났을 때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면서 에스더가 왕에게 직접 나아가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구하라고 했고, 에스더는 이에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면서 왕에게 나아가 죽음을 무릅쓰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해달라고 요청하게 됩니다. 우리도 위기를 만났을 때 어떤 자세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죠. 에스더는 하나님에 대한 언급이 일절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떤 기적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환상이나 계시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 스토리 전개를 통해서 그 어떤 성경보다도 하나님의 개입하심과 역사하심을 분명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시지만 때로는 사건과 상황, 스토리를 통해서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이런 사건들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철저하게 보살피시고 구원하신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죠. 또한 에스더는 룻기와 함께 여성의 이름이 제목으로 되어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에스더서는 유독 잔치가 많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 잔치를 기점으로 해서 구분을 해보면 일 장, 이 장에서는 왕이 잔치를 벌이게 됩니다. 이 잔치에서 왕후 와스디가 폐위당하고 에스더가 간택을 받게 되죠. 그리고 하만은 모르드개를 미워해서 그에게 음모를 꾸미면서 모르드개뿐만 아니라 유대인들을 다 멸절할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모르드개는 금식하며 이 위기를 벗어나게 될 방안을 모색하게 되죠. 오 장에서 칠 장에서는 에스더가 잔치를 베풀고 왕을 초대해서 그에게 요청하여 나라를, 백성을 구원하게 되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 에스더의 지략과 용기가 돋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팔 장에서 십 장까지는 이렇게 극적으로 구원받게 된 유대인들이 잔치를 벌이게 되는 것이죠. 극적 승리를 경험한 저들은 이 날을 기념해서 부림절을 제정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고 손해를 끼치고 힘들게 하는 또 다른 하만이 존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또 다른 하만 역시 하나님의 개입하심으로 멸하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위기에서도 건져내신 우리의 부림절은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다시 한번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에스더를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